Can you see? No? Working? 안녕하세요. 한국어 문화학과 3학년에 재학 중인 최성필입니다. 지금은 필리핀에서 조그맣게 자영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65세 은퇴 후 프로그램으로 소외 지역이나 선교 지역에 필리핀 사람들을 대상으로 한국어를 가르칠 목적으로 공부하고 있습니다. 한국어 문화학과 관련 과목은 이번 학기까지 대부분 마치게 되어서 4학년부터는 본격적으로 1인 크리에이터 과정에 집중해서 수강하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본 영상은 유튜브 방송 시스템 구축과 활용해서 실시간 스트리밍 방송 시연과제 제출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방송을 위한 OBS 프로그램은 네이버 PRISMLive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화면 상단에 좌측에 조그맣게 보이는 것이 PRISMLive 프로그램입니다. 먼저 배경화면이 투명하게 보이게 크로마키 필터 구현했고요. 그 다음에 우측 상단에는 아프리카 도우미 채팅창을 마련했습니다. 위에는 Thank you for watching 프리즘 스티커 첨부했고요. 제목 표시창에는 스크롤 필터로 적당한 속도로 보여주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왼편에 Animaze 웹 사용해서 가상 캐릭터를 생성했고, 이렇게 목도 돌아가고 눈도 크게 뜨면 뭐 커지고, 뭐 눈도 좀 크게 만들고 귀도 좀 키워서 좀 귀엽게 고양이 만들려고 애를 썼습니다. 일단 OBS 프로그램 하면은 이렇게 장면 전환해서 보면 네이버 PRISMLiveStudio 프로그램 사용해서 인코딩 프로그램 사용했고요. 그 다음에 평가 기준 한번 살펴보면 1분 이상의 실시간 스트리밍, 그다음 본인 노출 시 2점, 시청자 수 1인 이상 시 부가효과 포함하는 거, 부가효과는 크로마키와 아프리카 도우미 채팅창, 그리고 프리즘 스티커, 제목 표시창, 애니메이즈 웹, 고양이, 요거 사용해서 부가효과 넣었습니다. 그리고 스트리밍 프로그램을 사용할 수 있도록 장면 전환해서 보여드렸고요.
다시 화면 전환해서, 네, 이상으로 실시간 스트리밍 과제 시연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